어느 깊은 가을밤, 잠에서 깨어난 제자가 울고 있었습니다. 그 모습을 본 스승이 기이하게 여겨 제자에게 물었습니다. 무서운 꿈을 꾸었느냐? 아닙니다. 슬픈 꿈을 꾸었느냐? 아닙니다. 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. 그런데 왜 그리 슬피 우느냐? 제자는 흐르는 눈물을 닦으며 마지막에 말했습니다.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칙쇼 젠장! 젠장, 내가 한 번도 우승을 못하다니. 아, 나쁜 자식들아. 야, 나 아이템 다 줬잖아. 야, 아이템 다 주고 내가 가진 거 가진 거 인벤토리 있는 거 다 그대로 알려줬는데 다 해줬잖아. 진짜로 다 해줬잖아. 그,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.